네, 매주 일요일 밤에 전해드리는 주간 경마 하이라이트입니다. 서울에선 문세영, 부산 경남에선 서승운 기수가 시즌 다승왕에 올랐는데요.
올해 마지막 경주에서는 내년 다승왕에 도전할 만한 두 젊은 기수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게이트 열렸습니다. 2등급 말들의 1800m 승부 서울 11경주 시작했습니다. 1코너 진입하면서 2번 신의 이름이 선행으로 나서 있고 5번 우마포이와 9번 더 플레이어가 바깥쪽 2, 3위로 따르는 가운데 4코너를 선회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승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안쪽에 2번 신의 이름 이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서 8번 제타마스터가 선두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8번 제타마스터가 가장 앞서 있고 그 바깥쪽에서 5번 우마포이와 10번이 따릅니다. 8번, 10번, 5번. 8번 제타마스터가 직선주로 안쪽에서 역전 우승에 성공했고.
혼합 4등급 1300m 경주 서울의 제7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서 2번 삼조고와 5번 스포르차 그리고 7번 마이웨이보스, 1번 행운의 여신이 안쪽에서 바깥쪽에 있는 선두마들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했고 아직까지 안쪽에서 선두 지키고 있는 말 2번 삼조고입니다. 직선주로입니다. 안쪽에 있는 2번 삼조고입니다. 바깥쪽으로 자리 잡는 1번 행운의 여신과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5번 스포르차가 뒤따르면서 세 마리가 앞서 있는 상황. 단독 선두와 단독 2위로 두 마리 2번 삼조고와 1번 행운의 여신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그 뒤를 쫓는 4번 무빙 볼케이노가 그 뒤쪽에서 단독 3위로 2번 삼조고, 1번 행운의 여신 그리고 4번 무빙 볼케이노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이경주 국산 6등급 말들의 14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5번 모멘텀이 안쪽에서 좋은 출발, 바깥쪽에서는 6번 그레이트 파워까지 두 마리의 선두권. 6번 그레이트 파워가 초반 앞서 날리기 시작합니다. 격차를 두고 바깥쪽 5번 모멘텀이 2위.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는 6번 그레이트 파워입니다. 6번 그레이트 파워가 안쪽에, 바깥쪽에서는 5번 모멘텀이 꾸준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가장 먼저 진입한 6번 그레이트 파워와 5번 모멘텀이 두 마리의 승부입니다. 바깥쪽에서 5번 모멘텀, 5번 모멘텀이 추진력을 보여주면서 이제 선두 자리를 뺏어냈습니다. 5번 모멘텀이 바깥쪽에서 선두입니다. 남은 거리 300m입니다. 5번 모멘텀, 5번 모멘텀이 격차를 크게 벌려내면서 모준호 기수의 100번째 우승이자 데뷔 첫 번째 우승. 5번 모멘텀.
최고의 제주말을 가리는 2025년 제주 1마배 대상경주 출발했습니다. 2번 수사대가 초반 앞섰습니다. 그러나 9번 미래왕제가 바깥쪽으로 빠르게 따라붙고 있고 11번 대장대부가 가세를 하면서 9번, 11번 앞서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5번 원당봉이 3위로 9번 미래왕제와 11번 대장대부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 이제 외곽쪽으로 10번 오라드림이 치고 나오면서 오라드림이 선두군에 합세합니다. 선두는 9번 미래왕제, 10번 오라드림, 11번 대장대부까지 선두 이끌었던 11번은 3, 4위 싸움으로 밀리면서 4번 대왕조와 3번 드림매직이 선두군에 합세하기 시작합니다. 3번 드림매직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2번 수사대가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3번 드림매직. 2025년 제주 1마배 대상 경주는 3번 드림매직이 가져갑니다.